각을 또 막아야 되는 과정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인사이드 손쉽게 자리 잡았습니다.
네.
득점 아프리카 프릭스는 동점입니다. 아프리카프릭스 안쪽에 김동우가 만들어냅니다.
네.
1득점. 아무래도 아프리카프릭스 두 명의 쌍포를 운영하고 있는데 기회는 계속해서 만들어지고 있는데요. 이번에 골밑을 돌파합니다. 김동우의 2득점.
아, 영리합니다.
그래요.
맞습니다. 반대로 이동훈 선수의 좀 다소 허약한 수비를 잘 공략하고 있죠.
네. 그리고 이제야 터집니다.
아, 네네. 정말 힘들 겁니다.
힘들어 보입니다. 2구 역시 성공.
아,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 슛이 성공하더라도 경기는 김동우 잡자마자 올라가는데요.
네. 오, 3초밖에 안 남아 있었거든요.
허허! 그렇습니다.
아, 이것도 네.
한 번 더 왔어요. 한 번 더 왔어요. 김동우!
야, 또 들어갔습니다.
김동우! 투포! 아프리카프릭스의 공격으로 이어집니다. 인사이드 노승준. 아, 김동우 잘 봤어요. 스텝 받고 왼손 레이업.
아, 네. 3점 연속, 2점 연속 3방이에요.
네, 동점이 됐습니다. 그리고 박진수!
오, 안 들어갑니다.
외곽에 이강호가 비었어요. 어렵게 연결합니다. 김동우 왔어요. 김동우!
야, 짧았어요.
짧았습니다. 김동우!
오, 이대로 끝납니다.
어하! 이걸 역전하네요. 박진수 어렵게 살려낼 때 이 공은 아프리카프릭스 아무도 없습니다. 김동우 한 번 더 스틸.
에.
김동우 완전히 따돌리고 오른손 직접 잡아서 인사이드 어렵게.
야.
김동우 외곽 들어가지 않았고요. 다시 한번 돌파합니다. 올라갈 때 반칙. 김동우의 자유투
뛰고자지만 파울이 많이 나옵니다.
맞습니다. 김동우 돌아나오는 노승준 외곽을 봤습니다. 김동우 2득점 김동우.
예, 좋습니다. 가 많아요.
그렇습니다. 아프리카프릭스의 공격. 아, 완전히 따돌렸어요. 그리고 스텝 백 김동우 정확합니다.
야, 하체를 움직이거든요.
네.
야, 이 스텝은 정말 아, 잘 줬죠.
외곽 이번에 방성윤 선수가 속지 않았고요. 김동우의 자유투 2개.
레인보우죠. 굉장히 포지션이 높죠.
그렇죠.
네.
그는 성공했고요. 아프리카프릭스 공격 김동우 따돌리고 득점.
아, 영리합니다. 동점입니다.
11대 11. 남은 시간 4분 35초. 김동우 완전히 따돌렸어요. 왼손 레이업 성공합니다.
야, 네네.
역전 만들어내는 한울과 김동우 방성윤의 타이트한 수비 따돌렸고요. 던지지 못합니다.
야, 방성윤 수비 좋은데요.
아, 김동우!
오!
20점 고지를 밟는 팀은 아프리카프릭스입니다. 20대 15.
한 점 차가 됐어요.
이렇게 되면 한울건설도 셧아웃 사정권인데요. 골밑!
야,
셧아웃 아프리카프릭스.
던져야죠.
네, 김동우 돌파하면서 오른손 레이업. 이마저도 림이 외면하는데요. 골밑 기역진볼 김동우의 스틸.
한 번 더 돌파 따돌렸습니다. 김동우 뱅크슛 입니다. 5개니까요. 이번에 인사이드 김동우 박석헌과의 매치업 빙글 돌면서 득점. 이강호 타이트한 수비 이겨냈습니다. 외곽에 김동우 뱅크슛 2득점. 골밑 들어가지 않았고요. 리바운드 김동우 맞습니다. 점수는 한 점차 아프리카프릭스 김동우 어렵게 올려놓습니다. 점수는 한 점차 아프리카프릭스 김동우 어렵게 올려놓습니다. 김동우 유지석의 2득점. 정말 중요할 때 터졌는데요. 골밑 김동우 그렇습니다.
공격권이 가져가게 됩니다.
외곽에서 김동현. 아, 김동우의 움직임 좋아요. 김동우 인사이드 골밑 득점. 김동현. 아, 김동우의 움직임 좋아요. 김동우 인사이드 골밑 득점.
환상적인 플레이네요.
설
아주 좋았고요.
김동우 돌파하면서 들어오던 노승준을 봤습니다. 점수는 17대 17 그대로 던져요. 방성윤. 네, 중요한 자리인데 김동우.
정말 조심해야 되고요.
그렇습니다. 양팀 모두 마찬가지입니다.
네.
김동우 돌파를 선택했어요. 김동우 골밑 득점. 안 나갔다는 판정. 외곽에 김동우. 아, 김동우 1득점.
하는 한울건설이고요.
네, 김동우 외곽을 선택했습니다. 김동우! 김동우! 네, 김동우 외곽을 선택했습니다. 김동우! 김동우 2득점. 경기를 끝냈습니다. 김동우
김동우 정말 대단하네요.
오늘 몇 득점인가요? 김동우 대단합니다. 볼 살려냈습니다. 노승준 인사이드 다시 김동우 골밑 득점. 아, 골밑까지 왔습니다. 최고봉 손에 걸렸는데요. 한 번 더 block shot. 치는 한솔레미콘. 이강호의 슛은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리바운드 골 밑에 아무도 없어요. 김동우 1득점. 그리고 반칙 성공합니다.
사실은 지금은 뭐 앵글이 잘 안 나오는 그런 상황인데 터프 샷이었죠.
김동우 골밑 득점 and one.
아, 네네.
인사이드 이번에 노승준 두 명의 수비가 왔는데요. 외곽을 뺐습니다. 김동우 2득점.
아, 정확합니다. 또 했어야 됐는데, 네, 약간 지금 수비에서 욕심이 좀 과했습니다.
맞습니다. 김동우 정확합니다.
오, 야, 다 뚫었는데 상당히 아쉬운 미스입니다.
2득점 놓쳤어요. 네, 한준혁 외곽을 봤습니다. 김동우 외곽 2득점.
오, 들어갑니다.
김동우 동점이 됐습니다.
아, 동점이군요. 네.
터인 김동우 선수란 말이죠.
그렇죠.
자, 2점차 김철이 김동우를 봤고요. 스코어센터도 타이트한 수비 이어가는데요. 김동우 왼손, 아, 돌파 좋습니다.
아오, 네네.
왼손 올려놓습니다.
아, 네네.
김준성. 점수 2점차 김동우 올라가요. 정확합니다.
아, 선수가 저렇게 이제 골밑 근처에서 슛을 못 쏘게끔 해야 돼요.
김동우. 네.
어허.
최대한 주면 안 돼요.
그렇습니다.
풀린 상황에서도 또 바운스 패스로 엔드 패스를 집어넣습니다.
네. 돌아나오는 김동우 정확합니다.
오!
아프리카 프릭스는 계속되는 턴오버 이후의 공격인데요. 노승준 block shot!
오, block shot입니다.
이승준의 block shot! 김동우, 자, 일단 이동준의 외곽이 터졌습니다.
오! 와, 이 치명적인 2점이네요.
자, 지금 이제 급한 쪽은 아프리카 프릭스인데요. 김동우! 김동우!
오, 동점.
18대 18.
점수대와 시간대예요.
맞습니다. 어떤 공격을 펼칠까? 아, 2구도 상당히 중요한데요. 김동우 어렵게, 김명진 스텝 백 어렵게 던져요. 짧았습니다.
예, 지금에 대한 부담이 크죠.
자, 그렇습니다.
네, 체력적으로 다 지쳐 있고요.
길게 빼줬고요.
Flare 스크린인데요.
김동우 날려보냈습니다. 김동우! 김동우!
오! Flare 스크린인데요.
김동우 날려보냈습니다. 김동우! 김동우!
오!
점을 만들어냅니다.
안정훈과 류지석 선수가 함께 뛸 때는 자, 트윈타워의 높이를 잘 살려야죠.
그렇습니다. 반면에
극초반이다 보니까 자, 슛감이 아직 올라오지 않.
김동우. 자, 김동우.
좀 변수가 되겠죠.
네. 리바운드 어렵게 살려낸 안정훈.
네. 자, 속공 기회입니다.
완전히 비었어요. 김동우 깨끗합니다.
아, 한 16초, 17초 차이예요.
2득점. 네. 양팀 모두 공격을 할 수 있는데요.
미스매치입니다.
김동우가 던집니다. 김동우 2득점! 김동우!
오, 역전. 박카스는 빨리 지금 컨셉 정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아, 네, 5초밖에 안 남았어요.
자, shot clock 3초 안쪽 떨어졌는데요. 그대로 김동우 레이업 1득점.
네.
그러니까 기성 어렵게 던졌는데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아직까지 득점이 없네요.
또 일단은 박카스 입장에서는 빠르게 1득점이 좀 나와야지 분위기를 또 반전을 시킬 수 있을 텐데요.
선수 간의 사기가 올라가네요.
맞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박카스는 비디오 판독을 이번 경기에 더 이상 쓸 수 없고요.
네.
아프리카 프릭스는 한 번 더 쓸 수 있게 되겠습니다. 자, 김동우 득점!
야.
따돌렸던 한준혁의 패스였고요. 김동우 오른쪽 돌파 날아오릅니다.
아, 네.
1득점. 하고 들어가지 않았고요.
네. 자.
비었습니다. 한준혁 던지지 않았습니다. 외곽 킥 아웃. 김동우! 김동우!
아, 들어갑니다.
깨끗합니다. 살려낸 정은주, 하재필 오른손, 아, 오른손 레이업 이마저 놓칩니다. 김동우 2득점.
아.
자, 이제 박카스는 이렇게 그렇습니다.
없는 그런 상황이.
김동우 자유투 2구, 이 시간은 많이 흐르고 있습니다. 하재필이 던져보는데요. 리바운드 할 때 경기를 이끄는 자유투도 많이 나오는데 아프리카 프릭스가 21대 15 셧아웃 승리를 가져갑니다.
야. 그렇죠.
빠르게 1득점을 만들어냅니다. 네. 리바운드 김동현이 따냈고 외곽 김동우 정확합니다.
네. 퍼센트는 대부분 지금 수비를 달고 슈팅을 던지죠.
네. 외곽에서 정확합니다.
아, 네네.
김동우. 네. 자신의 상대 수비가 누구인지는 크게 신경을 쓰지 않는 듯한 모습이에요.
아, 맞아요.
그렇죠.
한준혁 다시 한번 빈 공간 김동우를 봤습니다. 김동우 깨끗합니다.
야.
2득점.
슈퍼에 가려져 있지 뭐 이 선수의 슈팅도 상당히 훌륭하죠.
맞습니다. 김동우 또 던져요. 김동우!
예.
자, 김동우 선수가 순식간에 11득점을 성공을 시켰습니다.
네, 이게 사실 슈터가
김동우 페이크 이후에 하지만 안정은 속지 않았습니다. 아, 자,
아, 네. 와이드 오픈에서는 김동우 선수 2점을 던집니다.
네. 자, 뒤쪽에 자, 이슈시 들어가네요.
오, 야, 이게 들어갑니다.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리바운드였기 때문에 아하.
자, 한울건설은 메이드되지 않았습니다.
아.
김동우 올라가요. 김동우 정확합니다.
오, 터집니다. 자, 이런 미드레인지 점퍼가 또 계속 림을 외면합니다.
그렇습니다. 김동우 들어오던 노승준. 다시 김동우 득점 만들어냅니다.
아하.
현재 KBL인 SK나이츠 소속의 이현석 선수가 이번 라운드에 합류를 했고요.
네. 확실히 이현석 선수가 지금 뭐 2대2 플레이 passer 역할도 잘해주네요.
네,
네. 이동준 선수가 굉장히 공격적으로 지금 림을 어택합니다.
맞습니다. 반면에 아프리카 프릭스는 김동우는 외곽을 선택했는데요.
야.
리바운드 한준혁.
Over the edge, feel like I'm
야, 네네.
아, 득점 정확합니다. 네.
the air.
공격권은 아프리카 프릭스가 유지합니다.
Pain I felt is paid for, all is said and done.
스크린 받고 김동우.
야, 네.
아, 자, 미드레인지 공격. 외곽에서 한준혁.
I am restricted, fixed upon the web.
김동우 따돌리고 완전히 비었습니다. 김동우
I need to kick the habit that my mind is breathing in.
오.
라이트 확인하고 한준혁.
Break out, I've got to see.
자, 이슈에 아프리카 프릭스에게 흘러갑니다.
오.
Holding
자, 어렵게 살려냈습니다. 하지만 이 공은 아프리카 프릭스 완전히 비었습니다.
아, 비었네요.
김동우 노마크 정확합니다.
야.
완전히 비었습니다.
아, 비었네요.
김동우 노마크 정확합니다.
야, 들어갑니다.
또 떨어집니다. 18대 18.
심판에서 필요가 없다면 어웨이가 안 됐더라도 수비를 해야 되죠.
맞습니다.
와, 들어갑니다.
아, 하지만 김동우 2득점.
야, 네.
자, 이번엔 들어가지 않았고요. 김동우 미드레인지 김동우. 자, 셧아웃.
야.
김동우의 이 슛이 경기를 끝냈습니다. 차례 드리블로 순간적으로 따돌리는 김동우.
오, 네네네. 와우.
정말 이런 모습 네.
잘 주네요. 네.
까지 연결됐고요.
Burning the bridge
돌파 오른손으로 올려놓습니다.
어우, 네네.
김동우.
us.
격과 노승준 외곽을 봅니다.
I'm here and I'm feeling fearless.
김동우. 여의치 않았는데 어렵게 던지는 이것마저
Exaggerated, that's what
야.
성공시킵니다.
상당히 큽니다.
네.
The story's over now, I must conclude.
김동우 따돌려냈고요.
아, 네.
I am conflicted, watching where I step still, hanging in the balance, not the
자, 정말 영리한 플레이 인데요. 리바운드 한준혁 들어갑니다. 완전히 넘어졌어요. 그렇습니다.
반면에 김동우가 다시 안 됐어요.
Take it all, standing tall.
골밑 비어있는 김동우.
네.
의 성공으로 시작합니다. 외곽에서 김동우 step back.
네, 한 대 맞았어요, 지금.
오, 2득점.
오!
자, 그야말로 아프리카 프릭스는 이제 셧아웃 4점권입니다. 19 대 16 석점 차고요. 김동우 올려놓습니다.
아!
2득점으로 출발합니다.
점퍼. 자, 세리머니할 시간이 없기 때문에 바로 한준혁 선수에게 붙었고요.
김동우 오른손 올려놓습니다.
네.
재영.
아!
네.
네.
자, 림 안 맞았죠?
김동우가 던집니다. 외곽 정확합니다.
야, 들어갔습니다.
김동우. 그리고 이 패스까지 구멍 넣어주는 block shot!
네. Block shot, block shot.
하지 않았습니다. 노승준의 리바운드. 김동우 또 한 번 던져요. 김동우 2득점!